안녕하세요. 운초 갤러리입니다. 자, 어제 둥근 장미를 그렸는데, 자, 어제 이어서 오늘은요, 장미 잎사귀를 세 번의 터치로 연결하는 거 그거 한번 올려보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들이 준비해 놓고 그리실 때 이 재료의 위치가, 이 도구들 위치가 이렇게 삼각형을 이루어 놓고 이 타올은 항상 접시 밑에 따라다니세요. 그래야지 작업하기가 좀 편합니다. 자, 이렇게 해 놓은 다음에, 자, 어제 올린 것 중에 둥근 느낌으로 제가 장미를 그렸고요. 예전에 올렸던 장미는 각진 장미로 제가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영상 보고 따라 하신 분들이 너무 고급적인 거가 올라오니까 아주 기초적인 걸 배우고 싶을 때 우리도 따라할 수 있게끔 조금 올려줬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시길래, 아, 이게 필요하구나. 저는 이제 오프라인에서 많은 사람들이 단계가 많이 올라가서 이제 이러이런 방법으로 그리면 예쁩니다. 생활 속으로 옷에는 어떻게 어떻게 들어가고 작업을 완성해 놓은 걸 보여드리고 찍어드리고 올리고 이러는데, 화선지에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연습이 돼야만이 원단으로 들어갔을 때 아주 자연스럽게 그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말씀들도 맞겠다 싶어서 이 장미가 고급 과정에 우리가 교재에서 나오지만 장미를 영상에서 보고 초급자들도 따라할 수 있도록 제가 쉽게 재구성해서 올려드리도록 합니다. 자, 어제 장미꽃 송이를 그렸고요. 오늘은 낙엽색에다가 먹물을 살짝 섞어서 그려질 건데요. 자, 천천히 하겠습니다. 천천히 할 거니까요. 잎이 들어갈 때는 이 장미 꽃송이를 향해서 붓을 밖에서 그리고 꽃송이를 향해 들어갈 겁니다. 물론 이 안에서 이렇게 와도 되지만, 꽃송이 있는 데서 밖으로 와도 되지만, 배우는 사람들 위해서 제가 하나의 일관성을 가지고 가기 때문에 그렇게 한 방향으로 잡아주는 게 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늘 어떤 쪽에서 아니면 밖에서 나옵니다. 아니면 밖에서 안쪽으로 그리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자, 얘는 이 꽃을 중심으로 붓이, 이 붓끝이 밖에서 꽃을 향해서 들어갑니다. 이렇게 세 번의 터치로 한 잎을 이루고 있는데 이게 가장 기본적인 방법으로 쉽게 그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여러분 생활수묵화 장미를 그릴 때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앞에 올려놨던 영상들은 제가 선으로 연결하고 또는 그 공간을 비워놓고 각지게 들어가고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여기 오늘 올리는 이 작업들은 여러분들이 보고 따라할 수 있도록 천천히 하면서 쉽게 쉽게 설명을 하고 갈 겁니다. 그래서 이 꽃송이 있는 데에 딱 붙여서 꽃송이 있는 데로 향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럼 여기서 방향을 어디로 가든 이 꽃을 중심으로 해서 꽃송이에 잘 붙여주세요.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자, 설명을 드리면 길고 짧고 짧고 이렇게 지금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중심을 하나 길게 잡아주고, 어머, 안 보였네요. 하나 잡아주고 양쪽에서 얘네들을 감싸듯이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럼 얘가 길쭉하게 길쭉하게 나올 수도 있을 테고, 여기처럼 짧으면서 둥글게도 그릴 수 있을 테고, 자, 그거는 이제 내가 길게 짧게 하느냐에 선택을 할 수 있는 거니까 붓끝이 장미꽃의 밖에서 안으로 들어가게 그려줍니다. 오늘 이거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이렇게 해서 잎이 딱 구성이 됐으면 먹물로요. 자, 오늘 화선지에 들어가는 작업입니다. 화선지에서 충분히 연습이 돼야만이 원단이고 나무에고 뭐 플라스틱 등등 생활용품에 들어가기가 참 쉬우니까 여러분들이 그리기가 쉽다 이 얘기겠지요. 자, 먹물로 들어갑니다. 잎맥 먹물로 들어갈 건데, 자, 잎맥이 들어갈 때는 붓을 반듯하게 세우세요. 왜냐하면 붓 위에 물감이 많이 묻혀져 있고 그러니까 눕혀버리면 확 퍼져버립니다. 잎맥이 살아나지가 않겠죠. 딱 세워서 약간의 둥근 느낌으로 해주세요. 그러면 예쁩니다.
자, 여기가 중심입니다. 자, 가장 기본적으로 들어가게요. 쉽게. 자, 여기 또 제가 이 그림 그리는데 집중을 하다 보면 늘상 이렇게 코너로 이렇게 밀려버리는 경우가 있고 안 보일 때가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늘 보고는 하기는 하지만 핸드폰을 들고 좀 가까이 보여줄 때가 있고 좀 멀리 보여질 때가 있고 하니까 제가 해놓고 약간의 여유 시간이 되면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고 또 이렇게 가깝게 찍잖아요. 자, 여기 영상을 보신 분들은 지금 이제 어떻게 요 생활수묵화가 올라오고 있는지를 다 아실 것 같아요. 그래서 따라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따라할 수 있도록 천천히 하나하나 올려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오늘은 이제 그 작업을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이게 여기는 어때요? 물이 많을 때 잎맥이 들어가면 퍼지는 거기 때문에 나는 작업을 하면서 좀 빠른 시간에 가고 싶다 할 때는 어때요? 요런 화선지, 버려진 화선지로 여기를 눌러주고 눌러주고 가면 많이 퍼지질 않거든요. 자, 여기도 이렇게 한 다음에 어찌 되었건 원단이나 화선지는 좀 번져 들어가는 멋이 있어야지 아주 자연스럽고 예쁘거든요. 그래서 너무 보기 싫을 정도로 퍼지지 않으면 조금 퍼져 있어도 이쁘니까요. 거기에 너무 신경 안 쓰셔도요 됩니다. 그리고 방법적인 걸 계속 올려드리니까 여러분들이 보고 따라 하시고요. 자, 그럼 얘네들이 똘똘하게만 예쁘게 그냥 아주 그냥 정확하게만 들어오는 것보다, 자, 요런 느낌으로 이제 완성이 될 때는 이런 것도 조금 그려주시면 훨씬 이쁘답니다. 자, 자연스럽게 이런 터치도 조금 잎을, 요 그리는 그 기본 잎을 터치로 살짝 한 잎 할 수도 있고 두 잎 할 수도 있고요. 자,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나는 요 부분이 너무나 인위적으로 똑같이 나왔다 그럴 때는, 자, 나오세요. 밖으로 더 나와서 꽃을 향해서 또 가고 그려주고, 제가 늘 가고 가고 그러죠. 그려주고, 자, 또 살짝 또 완성을 해줄 때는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이렇게 꽃송이로만 포인트로 원단에 갈 수도 있고요. 가지를 연결해서 갈 수도 있고 하는데, 이거는 제가 이제 작품을 통해서 아니면 원단을 통해서도 갈 테고, 나무에 접목할 때도 물론 작품을 통해서 보여질 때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기본적으로 해야 될 거는 뭐냐? 생활수묵화는 화선지에 많이 연습이 된 다음에 오시고 아니면 다른 분야로 다른 용품으로 들어갔을 때 자연스럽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선지에서 많이 연습을 하세요, 여러분. 자, 생활수묵화 둥근 장미에 세 번의 터치로 잎 연결하고 먹으로 잎맥을 넣어서 오늘 완성을 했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만 할 거고요. 다음 영상에 올릴 때는 여기에 이어서 또 가지를 어떻게 수직 구도로 할 때는 어떤 방법으로 가고 아니면 수평, 사선 이런 방법으로 갈 때는 어떻게 연결해야지 좀 더 자연스럽고 멋집니다. 이건 영상으로 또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지요. 감사합니다. 안녕.